자, 다음 관계식 중 x값이 두 배, 세 배 될 때 y값도 두 배, 세 배 되는 거야. 그죠? 다시 한번. x값이 두 배. 만약에 여기서 일이, 여기고 뭐 일이고 이였어. 자, x가 일일 때 이고 이일 때 뭐야? 사. 자, 뭐야? x가 두 배가 되면 이렇게 y도 두 배가 되는 거. 그지? 자, x가 삼이면 이거 세 배가 됐지? 세 배가 되면 y도 세 배가 되면 몇일까? 이, 삼, 육. 이렇게 되는 거. 이걸 뭐라고? 정비례 그러잖아. X가 두 배 되면 y도 두 배 되는 거. 그런 건 무슨 형태냐면 이런 형태로 나올 거라고. Y는 에이엑스 형태로 이렇게 된다고. 예를 들어서 뭐 y는 뭐 삼 엑스라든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라든가 이렇게 x 앞에 숫자가 있는 거 그런 게. 그지? 그럼 몇 번일까? 이 번 이렇게 된단 말이지. 왜 그러냐면 이거 애들 헷갈려야 돼. y는 삼분의 x니까 뭐야? 이게 뭐 삼이 이거 아니야. 이거 y는 어떻게 되고? 삼분의 일 x야 이렇게. 이렇게 된 거는 뭐야? x 이렇게 위로 올린 거잖아. 그러니까 답이 이 번 이렇게 되겠네.